남편이 이것도 만들어 왔거든요.
와, 재주 좋은 남편과 함께 살면 또 이런 즐거움이 있네요.
미끄럼틀을. 음.
이곳은 거의 비밀 창고와 같은데 이 정도면 거의 뭐 연예인급의 아, 꿈의 공간인데요. 사실 이걸 포기 못 하겠더라고요, 저도. 왔다 갔다 하면서 냉장고에 붙여놓은 사진으로 뭔가 추억하고 마음이 막 말랑말랑해지는 그런 느낌.
음, 맞아요, 맞아요.
음. 방이 그러면 삼십 평대인데 네 개였네요.
어, 맞아요. 여기는 이제 하임이 방, 놀이방.
아, 놀이방.
근데 지금 가구를 아직 다 세팅을 못했어요. 어, 일단 뭐 이런 것들 뭐 남편이 이것도 만들어 왔거든요.
와, 재주 좋은 남편과 함께 살면 또 이런 즐거움이 있네요.
미끄럼틀을. 음.
엄마의 또 센스를 아니까 그거에 맞춰서 또 만들어 주실 거 아니에요.
아, 근데 좀 그만, <laughs> 그만 갖고 왔으면 좋겠어.
색감도 안 만들어 왔으면 좋겠어? <laughs> 네.
너무 딸바보라서 어, 그냥 미끄럼틀 타는 거 너무 좋아하네. 그리고 뚝딱 다음날 만들어가지고 오더라고.
어. 와, 이건 뭐예요? 디즈니 마을이야?
아, 이거는 네, 이제 삼촌이 사준 네.
네. 어디에서 온 거예요, 얘는?
아, 이건 레고. 네.
아, 요즘 것들을 몰랐나 봐요, 제가. 아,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아, 네.
이게 아까 이 선반이 신발장에 있었던 선반이랑 똑같아요. 아까는 이 단이었으면 이건 삼 단.
아,
음.
정말 상상 속에 살 수 있겠네. 이거는요? 이것도, 이 칠판은,
아, 이거는 노리터보드라는 회사 건데 일단 커가지고 되게 좋더라고요.
네. 음, 그러네요.
위에도 이제 삼각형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집 모양처럼 되고.
음, 아기 방, 여기는 아기 옷장. 이것도 다 인테리어 구성을 하신 거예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면 원래 이렇게?
원래 있었던 거.
아, 붙박이장이 원래 방에 있었고, 이쪽 반대쪽도 보면 샤넬 가방이 있네?
음.
<laughs> 이거 알려주세요. 이게 뭘까?
아, 이거 삥 꽂는 건데 사실 이거는 하임이 태어날 때부터 제가 인터넷으로 구매했던 건데
네. 음, 저는 그 나무젓가락에 리본 그냥 묶어서 이렇게 정리를 했었거든요.
아, 아, 아.
근데 그걸 이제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켜서 예쁘게 만들어 놓은 거네요. 와, 정말 요즘 엄마들 좋겠다. 예쁜 거 잘 찾으면 이렇게 또 왜 찐템들이 있어.
맞아요.
키 재는 것도 아빠의 작품 같은데요.
네, 맞아요.
네. <laughs> 저희는 막 문에다가 해놓고 벽에다가 해놓고 했었는데.
음,
애기 그건가 봐요. 청소기.
어, 맞아요.
이런 게 있네? 아하.
이렇게?
아, 엄마 따라다니면서.
맞아요.
아, 귀엽다. 뭐 소리도 나요?
네, 노래도 부르고 하는데 지금 건전지가 다, 다 됐나 봐요.
진짜? 네. 네. <laughs> 자, 이제 저쪽으로 갈까요? 이곳은 거의 비밀 창고와 같은데 이 정도면 거의 뭐 연예인급의 아, 꿈의 공간인데요. 이 방은 또 뭐예요?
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 여기는 아예 드레스룸으로 만들려고 계획을 했었어요.
하나를 이렇게 다, 네. 처음 입주할 때부터.
네, 맞아요.
여기는 아기 거.
여기는 옷장인데 일단은 원래 제 옷을 걸다가 애기 거를 걸, 어, 에, 에, 그래서 이렇게 걸어놨고 이제 남편 짧은 거는 이제 이렇게 위쪽에 아래쪽에 해놓고 긴 거를 사실 문 바로 옆에 해놨어요.
어, 네. 네. 또 외출복이 생기니까. 음. 위쪽에. 어. 네.
그게.
아, 같이 모여 있어요, 여기에.
네.
어.
왜냐면은 긴 것들이 오히려 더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일부러 구상을 할 때 문, 문에서 제일 안 보이는 시선으로 들어왔을 때
음. 음, 아, 그러네요. 이렇게 문이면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해서 긴 거 놓고,
이렇게 문 열었을 때 시선 가는 게 이제 저는 제일 깔끔한 스타일로.
음. 가구를 또 하다 보니까 이렇게 다 싸서 가방 정리도 하고.
네. 그래서 이 옷장으로 좀 저기 지저분한 짧은 옷들을 좀 가려주면서 시야 차단을 하면서 음.
네. 그러네요. 사실 이게 선반, 선반인 줄 알, 그러니까 다 칸칸마다 서랍인 줄 알았어요.
음.
근데 모듈도 이렇게 해가지고 쓸 수 있는.
음.
그러니까 이 안에서 보면 딱 그 옷장인데 문 앞에서 보면 전혀 보이지 않는 느낌이었어요. 와, 이 거울도 너무 예쁜데요? 전신 거울 생각보다 찾기 힘든데 혹시 이것도, 이것도 <laughs> 만드신?
네, 맞아요.
아, 대단해요. 이 센스 이대로 가져가고 싶다, 정말. 짠, 이제 화장실로 갈게요. 화장실도 한번 볼까요? 여기도 안 고치셨네요.
어, 맞아요.
그냥 그대로.
음.
그 대신 여기에 포인트로 이렇게 센스를. 저기 버티컬은 밖에 보여요?
아, 여기는 이제 열어서 이 창문 열면 되니까.
네. 전 이게 너무 부럽더라고요. 화장실 창문 열어서 환기시키면서 청소하는 거.
아,
우리 다 똑같아요. 뻥 뚫어도 있어요. 이렇게 예쁜 집도. 자, 이제 제일 중요한 주방으로 가서 우리 수다를 떨어봅시다. <laughs> 우리 전체 불 다 켠 거죠?
아니요.
저,
근데 저기 뒤에는 요리할 때 이렇게 밝은 불을, 불을 켜는데 집, 어, 저는 이 분위기가 약간 노, 놀이끼리 해야지.
아, 이 빛이 싫어.
<laughs>
맞아요. 저희도 남편이 오면 파란 불을 켜고, 어, 저만 있을 때는 자꾸 노리끼리한 불로.
음.
얘네부터 볼까요, 우리? 이거 가전은.
아, 이거 다 원래 있었던 거예요.
헉, 어머, 이 집 되게 분양 잘했네요.
어.
어.
청약 잘 됐죠.
네, 청약을, 근데 사실 청약이 요즘 너무 힘들어서 막 십칠 년, 십오 년 이렇게 돼야 겨우 청약 받던데. 짠. 아, 저 거울 작은 것도 너무 예쁘다.
큰 거, 작은 거, 중간 사이즈도 있는데 중간 사이즈는 아쉽게 저희 집에 없어요.
네, 이렇게. 어, 이 사이즈 너무 좋은데요?
음.
짠. 적솔, 워시, 이런 거 하나도 센스 있게 파랑색, 초록색.
<laughs>
이게 집이 화이트한데 뭔가 포인트 컬러들이 이렇게 있어서 어, 그렇게 추워 보이지 않고 되게 아늑해요.
어, 맞아요. 음. 음.
아, 이거 어때요? 이렇게 주변 해놓은 거.
이 가드 말씀하시는 거예요?
네네, 인덕션 가드.
제가 사실 워킹맘이다 보니까 요리를 잘 안 하게 되는데 일단은 이렇게 제가 가구를 튀기, 튀기고 이렇게 닦는 게 조금 힘들어가지고 이거 세우긴 했는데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 음. 네.
음.
어, 항상 그 벽을 닦는 것도 불편하고 하니까 흰색으로 해놔서 별로 이렇게 튀지도 않고, 어, 좋은 것 같아요.
네. 음.
술도 좀 있고요. <laughs> 아, 네.
많죠?
얘가 움직여지죠?
맞아요.
한번 보여주실래요?
이 개월 반 정도 웨이팅 하다가 네, 기다린 것 같아요.
네, 막 그러기도 하고 대기해가지고 사고 막 이러더라고요.
네.
크리스마스 이쯤에는 또 세일도 조금 한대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 그런 세일들도 노려서 사기도 하고 이렇게 움직여지니까 좋다.
음.
천장에 걸었구나. 거의 많이 스탠드로 세워놓는데.
어, 맞아요.
네, 우리 냉장고 봐도 돼요?
아, 안 되는데.
오, 예쁜 사진만 공개하고 우리 그러면.
<laughs> 네네.
아, 예쁘다. 사실 이걸 포기 못 하겠더라고요, 저도. 왔다 갔다 하면서 냉장고에 붙여놓은 사진으로 뭔가 추억하고 마음이 막 말랑말랑해지는 그런 느낌.
음, 맞아요, 맞아요.
음. 그러니까 되게 깔끔하게 정리해 놓으셨는데 이걸 보고 아, 다 똑같구나.
음,
어, 옛날 내 얼굴, 뭐 아기 임신했을 때 막 이런 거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.
네.
아, 감사합니다. 예쁜 집 받고 우리 이제 여기 앉아서 맛있는 음식을, 음식도 준비해 주셨어요. 저 빵 너무 좋아하거든요. 우리 커피 다시 내려서 한 잔씩 마시면서 얘기해요.
네. 네.
항상 드리고 싶은 질문이 있어요.
음.
내가 제일 좋아하고 추천하는 살림 아이템 뭐가 있는지.
사실 많지만 제가 살림을 좀 안 하긴 하는데 <laughs> 그래도 저 제가 가구를 만드는 일을 하다 보니 제 저희 집에 유일하게 진짜 많은 가구예요.
음. 음. 어.
까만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화장대에 아까 두 개 있었고 여기 큰 것도 있고 그래서 저희 집에서 가장 많은 제품.
어. 어.
그래서 하임이 목욕하러 갈 때 이렇게 들고 가고 그다음에 아니면 손님들 오셨을 때 그냥 간단하게 이동했을 때 아, 아까 이렇게 해서 옮길 걸.
어. 네. 또.
<laughs> 네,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좀 되게 많이 편해요.
아, 우리 막 하나씩 들고 힘들게 옮겼는데. 그쵸? 예. 조금 더 큰 거는 우리 빵이랑 놀 수도 있겠다.
어, 맞아요.
저쪽에 있는 거죠. 저거.
네.
어.
저는 빔 프로젝트 여기저기 옮기기가 귀찮아가지고 저기다가 아예 고정을 시켜놓고 그다음에 이대로 옮겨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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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요. 이런 아이템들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쟁반이잖아. 우리 엄마들 옛날에 막 백화점에서나 어디서 뭐 행사하면 줬던 쟁반들인데 요즘은 우리는 그런 걸 받기가 쉽지 않으니 이렇게 예쁜 쟁반 하나 있으면 너무 좋겠다.
음. 그래서 옮기면 네, 지- 진짜 너무 찐 추천.
이걸 제일 추천. 네네네. 찐 추천 아이템. 이렇게 작은 것도 예뻐요. 그리고 끝이 그렇게 막 뾰족하지 않아서 다칠 위험도 네, 없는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 애기 키우다 보니까 이런 것들 되게 중요시 여겨가지고.
네, 네. 우리 바디홈님의 집에는 이 트레이를 추천합니다.
음. 네.
자꾸 쫄쫄 따라와. <laughs> 너무 예뻐. 생각보다 되게 어린 나이에 사업도 지금 너무 잘 이뤄가고 계시고 또 본인이 이렇게 원하는 뭔가 이게 마인드가 확실한 느낌이 되게 들었거든요.
음, 음, 음,
대표님이 너무 젊어서 깜짝 놀랐어요. 이런 센스와 이런 거를 가져가는 사람이 이렇게 젊다고?
음,
저 같은 경우는 특히 삼십 대 초반에는 어, 나는 뭐지?
음,
막 이런 생각도 많이 했을 때 나의 인생의 모토를 뭘로 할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천천히 평온하게라는 좀 슬로건을 갖고 내가 살아보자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
음, 음. 그 회사 슬로건은 사실 있어요.
어.
사람과 사람을 잇는 가구라고. 지금처럼 그냥 뭔가 이렇게 만들 때 그냥 어느 공간이든 그 사람이랑 좀 좋은 자리가 될 수 있는 어, 그렇게 서로 이, 이어지는 가구 이런 것들을 오랫동안 하고 싶어요.
네. 음, 음, 음. 그런데 이게 남편하고도 너무 잘 맞았네요. 음.
일단 아기를 너무 좋아하고 저랑 결혼하기 전부터 어, 그냥 저희 조카들을 너무 이뻐하는 모습에 솔직히 반했고 근데 사실 집에서도 저보다 육아를 더 잘해요.
아. 아. 아니 지금 뭐 아까 그 애기, 애기 장난감 청소기와 뭐 미끄럼틀 만들어 온 것만 봐도 아빠의 마인드가 <laughs> 너무 느껴져.
음. 아, 네. 다, 다 남편. 음, 맞, 어, 맞아요.
그래서 둘째가 부담 없이 갖고 싶은가 보다.
그럴 수도 있어요. 그럴 수도 있어요.
예.
사실 이런 경우가 아빠가 아기를 좋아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또 많지 않더라고요.
어, 그래요? 어, 잘 모르겠어요.
요즘 남자들은 또 다른가? 네. 결혼 잘했네.
<laughs>
<laughs> 삶을 추구하는 방향이 같은 거 자체가 사실 너무 감사한 거잖아요. 일도 같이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또, 또 각자의 일이 또 있고.
음. 그러니까 싸울 틈이 없는 거 같아요.
어. 틈이 없다. <laughs> 이 부분은 진짜 어, 싸울 틈이 없네.
예. 음, 음,
저는 딱 오늘 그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이 가구가 들어왔을 때, 이 트레이가 우리 집에 들어왔을 때 정말 따뜻한 사람이 만든 그 느낌이 우리 집에 들어온 거잖아요. 그랬을 때 진짜 이게 이 사람이 주는 그 에너지를 내가 받을 수 있겠다.
음,
그런 느낌이 너무 딱 얘기를 하면서 느껴져가지고 이렇게 오길 잘했구나 <laughs> 싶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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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쁜 집을 또 이렇게 공개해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처음이에요.
아, 정말요?
<laughs> 네, 네.
오늘 감사하고요. 또 계속해서 이렇게 또 좋은 분들 만나고, 어, 사실은 막 뭔가 이렇게 가구를 하시니까 이런 컨디션이 나오지, 사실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진짜 막 그 이사를 많이 다녔으니까 막 구석구석이 다 옛날 거예요.
음,
그래도 그런 집들도 뭔가 살림의 팁들이 있고 본인들의 라이프가 있고 내가 이 안에서 누리는 그 행복들이 있는 것들을 옆집 살림에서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아, 그럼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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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네네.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 네.